자, 지금까지 고관절을 열어주는 운동법 중에 누워서 하는 동작을 보여드렸는데 앉아서 하는 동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리를 이렇게 꼬아서 올리세요. 이렇게 올리시고 무릎을 살짝 손으로 눌러서 위치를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그 상태에서 허리를 펴시고요. 팔을 이렇게 모아줍니다. 그리고 가볍게 허리를 편 상태에서 배꼽이 바닥 쪽을 향하도록, 살짝 숙여보세요. 그러면 엉덩이 뒤쪽이 당겨지는 느낌을 받을 거예요. 이 엉덩이 골반 뒤쪽에 있는 근육들이 고관절을 많이 보호하기 위해서 조이는 역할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과긴장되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앞으로 숙인 다음에 이 상태에서 10초 머무르다가 천천히 느낌을 느끼시고 다시 원래대로 오시고요. 이렇게 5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쭉 숙인 다음에 살짝 숙인 다음에 팔을 몸통과 함께 이렇게 살짝 돌릴 거예요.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후. 다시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후. 다시 후, 후. 그러면 어떤 느낌이 있느냐? 여기가 당겨졌다 풀어졌다 당겨졌다 <laughs> 풀어졌다 그래요. 그 느낌 한번 느껴보세요. 자, 여기서 숙이는 것도 힘들었는데 약간씩 움직여주면 움직이는 각도에 따라서 고관절이 스트레칭 되는 범위가 다르겠죠. 자, 이런 식으로 좌우로 20회 정도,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을 한 번이라고 했을 때 20회 정도 움직임을 주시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리를 살짝 올린 다음에 허리를 펴고요. 팔을 모으신 다음에 앞으로 살짝 숙이세요. 그러면 여기서 막 당겨지는 느낌이 나죠? 자, 이 상태에서 10초간 머무르고 다시 오셨다가 다시 앞으로 갔다가 느낌을 느끼고 최대한 허리를 펴려고 노력하시고요. 이렇게 반복을 하신 다음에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해서 반복해서 움직이면 움직이는 범위에 따라서 이 고관절 뒤쪽에 있는 근육들이 스트레칭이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다시 원래대로 오신 다음에 다리를 한번 이렇게 벌렸다 모았다 이렇게 좀 털어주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앉아서도 고관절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서서 하는 거예요. 서서 하는데 의자나 소파를 이용하실 겁니다. 그런데 소파 같은 경우는 약간 푹신한 감이 있어서 중심 잡기가 쉽지 않으실 거예요. 물론 그렇게 해도 효과는 있습니다. 근신경을 자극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하실 거면 좀 단단한 의자, 근신경을 좀 더 자극하고 싶으면 푹신한 소파나 침대 같은 데 다리를 올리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한쪽 다리를 올려요. 한쪽 다리를 올리고 앞으로 앞굽이 자세를 하세요. 그러면 왼쪽은 허리 근육들이 스트레칭이 되고요. 앞쪽에 있는 허리 근육들이 스트레칭이 되고 오른쪽은 엉덩이 쪽 근육들이 늘어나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중심을 잡고 팔을 역시 똑같이 올려요. 그 상태에서 이번에는 허리를 구부리는 게 아니라 그냥 허리를 펴세요. 허리를 펴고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역시 20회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몸통이 회전하는 방향에 맞춰서 왼쪽과 오른쪽의 고관절이 한쪽은 뒤로 펴져 있는 상태, 한쪽은 구부러져 있는 상태에서 스트레칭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고관절을 자극 주시고요. 똑같은 방법으로 반대쪽 다리를 올리고 구부린 다음에 허리를 펴시고 아랫배 힘주시고 천천히 몸통을 회전을 하면서 고관절을 스트레칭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20회 정도를 하시고 다시 천천히 오신 다음에 제자리 걷기 하시고 다리를 이렇게 좀 <laughs> 털어주시고 돌려도 주시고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 고관절이 부드러워진 상태에서 풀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누워서 앉아서 그리고 의자에 발을 올리고 고관절을 열어주는 운동법들을 배워보셨는데요. 우리 고관절은 앞쪽은 인대로 잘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 있을 때 골반을 앞으로 내미는 이유가 이 인대라는 프레임만으로 자세를 잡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반대로 엉덩이 뒤쪽은 근육들이, 아주 작은 근육들이 고관절을 잡아주면서 항상 힘을 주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을 하거나 생활할 때 자세가 나빠지고 또 오랫동안 서 있고 걸어 다니면 이 고관절이 압박을 많이 받을 수가 있는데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운동으로 꾸준히 한번 관리해 보세요. 그러면 고관절 사이에 있는 공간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면서 다리를 움직였을 때 부드럽게 움직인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